하느냐 하고 이제 매수하고 매도하는 그 방법을 한번 제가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비트토렌토라고 이제 아침에 잠깐 봤는데 비트토렌토라는 <clears throat> 종목이 많이 올라갔네요. 이런 종목을 이제 선정을 하는데, 제가 이제 저번에 영상에서도 말씀을 <clears throat> 언급을 했던 게 이더리움하고 이더리움 클래식하고 딱 보시면은 비슷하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딱 보시면 아시겠나요? 이게 지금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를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에요. 여기를 주목해야 될 부분이에요. 이제 제가 이제 뭐 검색기를 계속 켜놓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 언제입니까? 밤 10시 정도 됐겠네요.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마 여기서 다 걸리셨을 거예요. 여기 어제 오후 5시 반이네요. 이쯤에 걸렸을 때 여기서도 걸렸을 거고 분명히 여기서도 걸렸을 거예요. 여기서도 여기 이런 포인트. 지금 아침에도 여기 켜놓으신 분들은 걸리셨겠네요. 일단 이제 걸렸다고 이제 무조건 사는 건 아니에요. 무조건 사는 건 아니고 지금 이런 자리 예를 들면 한번 보세요. 저는 이제 15분 봉으로 많이 보는데 이걸로 잘 안 보인다 그러면 이제 더 큰 봉, 그 이하의 봉은 자세히 볼 때 이제 자세히 볼 때만 보지, 종목을 고르고 할 때는 15분 봉 이상의 봉, 30분 봉, 1시간 봉, 4시간 봉까지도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보시면 여기 거래량이 지금 이거에 비하면은 미미하죠. 되게 작지 않습니까? 작고 여기서 이제 이 거래량이 보면은 커요. 되게 크게 올라왔는데 이제 저는 윗꼬리 없는 봉을 더 좋아하고, 이제 여기도 윗꼬리가 있긴 있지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봤을 때 70% 이상의 거의 몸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런 반응이 왔어요. 왔으면은 이게 바로 가는 게 아니에요. 날아갈 수도 있어요. 날아갈 수도 있는데 그런 거는 보내주는 거예요. 그냥 쭉쭉쭉쭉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따라가다가는 손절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만약 여러분이 발견을 했다고 했을 때 이 종목을 여기서 검색기만 잡혔어요. 잡혔다고 했을 때 만약에 이제 여기서 잡혔다고 치면 쫓아가려고 하면 이런 자리에서는 호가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시장가로 매수하거나 아니면 한참 위로 지정가로 잡아야지 잡을 수 있거든요. 잡았을 때 잠깐의 수익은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바로 손실로 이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차분하게 해야 돼요. 차분하게. 종목을 이제 찾긴 찾았단 말이에요. 일단 이런 식으로 찾습니다. 종목을. 거래량이 미미하다가 이런 식으로 늘어나는 종목. 이게 가장 첫 번째 조건이에요. 그 다음에 종목마다 이제 특성들이 있어요. 특성들이. 보세요. 앞에 보시면은 윗꼬리가 그렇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원래. 이게 윗꼬리가 되게 많은 종목이 있어요. 올렸다가 그냥 바로 내리꽂고, 올렸다 바로 내리꽂고. 이런 종목은 저는 매수가를 잡을 때도 굉장히 밑에다 잡아놔요. 어디까지 내려올지 모르니까. 근데 이런 종목은 괜찮습니다. 이런 종목. 그러면 이제 윗꼬리가 별로 없고, 그러면 이제 종목을 선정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자리를 잡아야 되겠죠. 자리를. 지금 이때가 8.2원이니까 8.2원이면은 지지와 저항은 대부분 아실 테고, 이미 내가 봤을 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쭉 가고 있죠. 올라가고 있을 때 매수 포인트를 일단 잡습니다. 매수 포인트 1차, 2차, 많으면 3차 정도 잡습니다. 분할 매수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선택이 아니라 필수예요. 필수. 여러분이 이런 자리에서 샀다고 쳐요. 여기 손실이 이만큼 나고 있으면, 6%씩 나고 있으면 작은 돈이 아니거든요. 6%면. 여기서 샀다고 하면 여기서 또 사야죠. 그럼 평단가가 이 정도 되지 않습니까? 세 번을 산다고 치면 여기, 여기, 더 밑에 이렇게 잡아야죠. 아시겠어요? 분할 매수를 반드시 하셔야 되고, 이제 매수를 잡는다고 하면 지금 이 자리에서 발견했다고 치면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보면 어떤 자리를 잡냐. 첫 번째 1차 매수가는 저는 이런 자리를 잡습니다. 이런 자리. 보세요. 이 봉에서 지금 올라왔다가 눌린 자리거든요. 눌렸죠. 뚫을 수 없었던 자리란 말이에요. 이 자리가. 일단 여기 1차 8.5원. 매수는 핑크색으로 할게요. 1차 매수가 뚫을 수 없었는데 그 다음에 뚫었지 않습니까? 여기를. 그러면 반드시 이 자리를 뚫었으면은 이 자리는 다시 지켜줘야 되는 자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 자리를 지지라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옆에를 딱 보니까 다 비슷비슷하죠. 이 자리를 뚫으려고 했고 맞고 떨어졌고, 뚫었지만 밀렸고, 또 뚫으려고 했지만 밀린 자리, 여기서도 뚫으려고 했지만 밀렸지만 여기서 뚫었죠. 이런 자리가 되게 중요한 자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 들어갔을 때는 다시 이 자리를 지켜주려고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1차 매수 목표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여기서 샀다고 쳤을 때, 그러면 빠지면은 어떻게 할 것인가? 손절을 할 것인가? 손절가를 잡아야 되겠죠. 근데 손절가를 잡기 전에 제가 분할로 2회, 3회 정도 잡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럼 종목이 괜찮아 보여요. 그러면 3번 정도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1차 목표가를 여기를 잡았으면 그 다음에는 비슷합니다. 이런 자리겠죠. 이런 자리. 이렇게 가까이 붙여서 잡아, 여기서 사고 8.5에서 사고 8.4에서 사고 그렇게 사는 건 의미가 없어요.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이거 사지고 올라가면 먹는 거고, 내려오면 여기서 받쳐주기 때문에 평균가가 8.4 이 정도 되게 이런 식으로 잡아야죠. 이 앞에 보면은 여기서도 맞고 여기까지 떨어졌지 않습니까? 뚫으려고 했는데 밀리고, 뚫으려고 했는데 밀리고, 이런 자리가 다시 또 받쳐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8.5에 사고 8.2 이 정도 사고, 3차는 이런 자리가 되겠죠. 받쳐주는 자리 7.9. <clears throat> 이렇게 1차, 2차, 3차 목표가를 정합니다. 매수가를. 매수를 여기서 하고, 그러면 만약에 다 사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다 사진다고 하면 나의 매수가는 8.25원이 될 거예요. 그러면 손절가는 어떻게 잡냐? 여기서 이제 내리 꼽을 수도 있죠. 저 밑에까지 쭉 내리 꼽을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까지 샀는데 빠진다면 여기 있죠. 이렇게 빠지는데 3개가 있는데 그래도 2개가 지켜주는 자리, 여기서 받쳐줬기 때문에 반등이 나왔던 거거든요. 이런 자리를 손절가는 회색으로 합니다. 이런 자리를 이런 식으로 이제 손절가로 잡는 겁니다. 매수 1, 2, 3차, 그 다음에 손절가 이렇게 잡죠. 그러면 손절이 나오면 4.6% 손절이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이제 위에서 이렇게 한 번만 사면은 이 손절을, 그러니까 손절 버틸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런 자리에서는 다시 지켜줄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거래량도 올라왔고 수익 날 확률이 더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이제 <clears throat> 3차 매수 정도를 걸어놓고 쫓아가진 않아요. 사지면 사지는 거고 아니면 보내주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 일단 목표가, 매수가를 이렇게 잡았지 않습니까? 3차까지. 그 다음에 중요한 손절가까지 정했어요. 그러면 사졌으면 이제 3차까지 다 사졌으면 3차까지 만약에 다 사진다. 그러면은 손절가에다가 예약 매도를 걸어놔야 되죠. 언제 더 큰 손실이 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매도가를 잡아야 되겠죠. 매도. 내 목표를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8.5원에 샀으면 내가 어디에서 팔 거다라는 목표가 있어야죠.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앞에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이 봉들이. 어디를 잡아야 될까요? 지금 8.5원에서 내가 여기 샀어요. 중간쯤이 뭐 어찌됐든 8.5, 8.2, 8, 여기서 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목표가가 그 앞전에 뚫으려고 했다가 뚫지 못한 자리, 이 자리죠, 이 자리. 매도가는 라임색으로 잡습니다. 라임색. 이 자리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했다가 올라오지 않습니까? 올라오면 지금 올라오면 어딘가에서는 맞고 한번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치고 올라가거나 그런 식으로 이제 보통 움직이기 때문에 1차 매도도 뭐 3차까지 다 사졌다고 하면은 매도도 나눠서 3차까지 팔면 될 것 같고, 하나만 사졌다 그러면 그것도 반으로 나눠서 파는 게 좋습니다. 일단 수익 날 때 수익을 반을 채워놓고 그 다음에 나머지를 가지고 이제 뭐 불타기를 하든 뭘 하든 이제 하면 되니까요. 마음 편하게 이제 지켜볼 수가 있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1차 목표가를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지금 여기에서 지금 이런 자리 있지 않습니까? 이런 자리. 이런 자리도 보면 여기서 이제 반등하려고 하다 실패한 자리, 반등하려고 실패, 여기도 실패, 이런 자리가 <clears throat> 맞고 다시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퍼센티지로 한번 따져보면 이제 여기서 산다고 했을 때 10.9까지 간다. 그러면 30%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거고, 여기까지 간다고 하면 58.7%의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어디 있습니까? 그 다음은 이제 여기죠. 지금 마지막 고점을 뚫고 올라가느냐 못 올라가느냐, 이렇게 100% 정도 수익이 나고, 더 뚫고 올라간다고 하면 사실 이제 더 갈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죠. 이런 식으로 이제 자기만의 그 매수와 손절을 정하고, 처음에 종목 선정, 그 다음에 매수 1차, 2차, 3차, 그 다음에 매도, 매수를 잡고 <clears throat> 손절가를 먼저 잡으세요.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매도를 어디서 할 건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손실을 줄이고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마치기 전에 보라가 하나 잡히니까 한번 보라 잠깐 볼게요. 보라가 계속 올라오니까 <laughs> 궁금하지 않습니까? 보라. 지금 빠졌다가 여기서 이제 치열한 싸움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3분봉으로 봤을 때 거래량이 그래도 지금 꽤 큰 거래량이 터졌네요. 치열하게 여기서 이제 올리려고 하고 못 올리니까 빠지고, 다시 이제 이 자리를 뚫으려고 하는 거예요. 이 자리를 70원을 뚫으려고 지금 계속 시도를 하는 겁니다. 뚫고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뚫고 나면 여기 안착을 해야 되겠죠. 안착이, 그러니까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매수를 하신다고 하면 안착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는 게 좋아요. 올라갔다고 사는 게 아니고 올라가서 여기를 안 깨고 지켜주느냐, 이 자리를, 그런 걸 보는 게 중요합니다. 수익들 많이 내시고, 이상으로 좀 길어지긴 했습니다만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